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입니다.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던 그런 날인데요. 제가 육이오 때가 일어났던 천구백오십 년도에 제가 태어났습니다. 그러니까 어머니 말을 들어보니까 그때 막 도망다니면서 피신하고 해서 난리가 났다 하대요. 예, 시골 동네이기 때문에 숨어봐야 어디로 숨겠습니까? 어. 집더미 속으로도 숨고 굴 속으로도 숨고 했다고. 지금 그 어머니께서는 백 살이 <laughs> 넘으셨는데 지금 요양원, 요양원에 계십니다만은 한 삼, 사 년 전만 하셔도 자식들하고 같이 걸어가면 더 빨리 걸어, 걸으셨어요. 그렇게 건강하신 어머니였습니다. 오늘이 지금 오후에 지금 여기 산책길입니다만 제가 항상 저는 가끔 다니는 길인데 여러 번 제가 하는 말입니다만 여러 번 찍었을 거예요. 갈 데가, 갈 데가 이 근방이니까 유튜브도 또 하나씩 심심하니까 올려야 되고 아마 지루하시겠지만 봐주시면 고맙겠고요. 산책 코스인데 이렇게 소나무들도 좀 있는 편입니다. 양쪽에 이렇게 가에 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 어, 꽃을 볼 수 있는 나무들을 이렇게 수종을 개량해 가지고 이렇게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아, 그 길바닥에 있는 흙길입니다만은 모래를 좀 섞어 가지고 자꾸 또 주민들이 또 건의를 하고 하는가 봐요. 그래 가지고 자꾸 개선이 돼서 어제 엊그제 비가 좀 왔는데 좀 촉촉하니 괜찮습니다. 걷기. 저는 여기를 음, 통상적으로 한두 번밖에 안 걸은데 오늘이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세 바퀴 정도는 걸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한 번 걸었다 갔다 오는데 약이 한 이십여 분 걸린 것 같아요. 그럼 세 번, 세 번이면은 한 시간 정도가 되겠죠?
아들 집 스물아홉.
예.
누가 인생은 에, 한 편의 드라마라고 그랬는데 저는 그 스토리, 한 편의 스토리다 이렇게 또 어, 생각하고 싶습니다. 여기는 진흙으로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이용하는 시민들이 안에 들어가서 한 코어로 에, 발을 담그는 그런 일정한 장소를 만들어 놨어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길 전체에다 해놓으면 아주 찌르륵 찌르륵 해가지고 걷기가 불편한데 지금은 어, 수국의 계절인 것 같습니다. 다 꽃은 지고 뭐 봄꽃들은 거의 졌죠. 예. 아카시아 이런 것도 다 지고 이제 수국, 수국, 수국의 계절인지 수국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. 아무튼 같이 단체 생활하면은 그 자기가 하기 싫어도 맞춰서 해야 되니까 좀 아무래도 부자연스러운데, 이렇게 홀로 걷는 길은 누가 옆에서 뭐 의무적으로 뭐 하는 것도 아니고 다 하고 싶은 대로 쉽게 말하면 하는 거예요. 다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그래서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나이고 나이도 있기 때문에 같이 보조 맞춰 가지고 다니기도 또 솔직히 힘들어요. 예. 나이가 들면은 혼자 혼자 여여하면서 하게 다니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런 산책길을 이렇게 한번 찍으면은 금방 한, 한, 한 오 분 가버려요. 근데 지금 보신 분, 이거 보신 분들은 평균 뭐 아마 일 분 내일 거예요. 일 분. 요즘 사람들 오래 안 봅니다. 그런 것이 이제 저도 어떻게 보면 삶의 어떤 그 일과 중에 하나인데 그 스토리지요, 스토리. 어렵게 이야기하면 어떤 삶의 족적이라 할 수도 있고 또 생활 일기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예. 꼭 무슨 뭐 남한테 보이기 위해서 뭐 어디에 또 활용하기 위해서라기보다도 내 삶을 이렇게 조용히 반추해보는 예. 저는 그 일기 형식으로 가끔 제가 뭐 얼굴 안 비치고 일기 형식으로 말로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는데, 저는 그 일기라는 것에서 크게 제가 충격을 받고, 아, 그게 그렇게 중요하구나 하는 것은, 아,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제가 보면서 그런 걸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. 그분은 그 일기에다, 일기가 단순한 일기가 아닙니다. 일기 속에 전략 작전이 다 들어가고 <laughs> 일기 쓰면서 내일 해전 전쟁할 때 어떻게 작전을 세워야 하는 건지 소위 플랜을 짜고 일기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어느 섬하고 어느 섬하고 어떻게 음, 합병을 해가지고 어디서 또 공격을 할 것이냐 이런 등등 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적극적으로 그걸 활용을 자꾸 권유를 하는데 잘 안 하대요. 안 해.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거 안 해요. 너무 길어져서 여기서 마칠랍니다. 예.